이 채널의 정체성에 대해서는 좀 그래요. 뭐냐면 이제 뭐 더 WAVE WORSHIP MINT 채널이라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둔산제일감리교회라는 교회를 기반으로 하고는 있지만 사실은 이제 다른 교회의 어떤 충성부서나 이 둔산제일감리교회 충성부서나 어떤 이런 것과 다르게 어, 민트 채널은 조금 더 어, 대외적인, 그러니까 모든 이게 좀 보편적인 기독교인들이 다 시청할 수 있는, 거기서 넘어서서 꼭 뭐 크리스찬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좀 가볍게 시청을 하면서 좀 새로운 형태의, 다른 형태의 복음의 한 갈래가 되어, 문화적 복음 사역의 하나의 갈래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음, 음, 민트라는 그 이름을 붙인 것도 민트색이라는 게 좀 예쁜 색이긴 하지만 호불호가 갈리잖아요. 대중적인 색은 아니잖아요. 뭐 그런 것처럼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좀 다양한 하나의 좀, 어, 문화 현상, 기독교 문화 현상을 좀 야기함으로써 인해서 또 저희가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주류 기독교 문화를 만드는 컨텐츠로 성장하기 위한, 위해서 좀 새로운 컬러, 다채로운 색깔을 좀 냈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뭐 색깔이 하얀색, 검은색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수도 없이 다양한 색깔들이 존재하는데 기독교 문화도 너무 이렇게 검정색과 흰 색깔 이런 식이 아니라 좀 다양한 느낌의 이제 기독교 문화도 좀 형성이 됐으면 좋겠다. 지금은 이제 어 저희가 민트 채널은 예능과 우선 찬양의 다양한 그런 걸로 좀 접근을 하고 있고요. 민트라는 이름을 지었듯이 다양한 컬러의 채널들을 좀 개설을 하려고 해요. 예를 들어 민트 채널, 옐로우 채널, 뭐 레드 채널, 화이트 채널, 이제 블랙 채널 이렇게 해서 그 어떤 색깔에 맞는 다양한 컨텐츠들을 좀 나누려고 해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화이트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말씀에 좀 관련된 또 묵상이나 이런 좀 은혜에 집중한 컨텐츠, 옐로우 컨텐츠 같은 경우는 좀 어린이들, 키즈, 아이들을 위한 키즈 컨텐츠, 뭐 레드 채널에서 뭐 나중에 아예 찬양을 레드 채널로 뺀다든지, 민트 채널은 계속 예능 채널로 남고, 좀 이런 식의 큰 이제 청사진을 그리고 있습니다. 만 걸음 중에 이제 한 걸음 내디, 내디딘 거라 이제 부족한 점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, 그리고 많은 또 좋은 의견과 또 저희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또 뼈 있는 질책들도 저희가 기쁘게 감사함으로 받고 저희를 돌아보면서 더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